오늘의 집은 기다란 복도를 기준으로 거실이 무려 두 개나 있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물론이고요, 세 개의 방이 전부 다 널찍합니다. 대형 테라스까지 보유하고 있는 오늘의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안녕하세요. 중개수수료 없이 실속 있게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에스하우징 한팀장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릴 건데요. 구조가 상당히 매력적인 매물이에요. 거실이 무려 두 개나 있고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대형 테라스까지 보유한 매물입니다. 여기에 모든 방들이 널찍널찍해서 세 개 방 전부 다 침실로 활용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어요. 가까운 역으로는 현재 인천 일 호선으로 운행 중인 문학경기장역이 위치해 있고요. 인천 종합터미널과 대형 마트, 백화점 등 상당히 우수한 인프라도 보유한 현장입니다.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서둘러 내부 영상 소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집은 한 층에 딱 한 세대만 거주를 하는 단독 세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셔서 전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전실은 아주 반듯한 면적으로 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이쪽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신발장이 상당히 독특해요. 깊이가 엄청 깊습니다. 자, 수납 공간이 아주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정도면 신발장이 아니라 그냥 팬트리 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안쪽에 일괄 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은 투명 유리와 화이트 컬러 프레임으로 되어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널찍한 전실 이렇게 살펴봤고요. 안으로 들어가서 널찍한 내부도 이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으로 들어오면 자, 복도가 보이시나요?
정말 길어요.
엄청 길죠?
네.
오늘의 집 구조도 상당히 재밌어요. 거실이 두 개나 있습니다.
거실이 두 개요?
네, 지금 여기 보시는 데가 여기는 그냥 보조 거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보조 거실인데도 상당히 넓네요.
좀 이따가 더 큰 진짜 메인 거실이 있으니까요.
네.
기대해 주시고요.
아, 기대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여기는 메인 조명, 엘이디 조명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복도는 전부 다 매립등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안쪽에 직부등까지 있고 창문도 있는데 어, 여기다가는 소파 놓고 반대쪽에 티비 놓기에 충분한 것 같아요.
아, 충분하죠.
면적은. 그쵸?
네.
건물 구조상 꺾여 있긴 합니다. 보조 거실을 지나면 자, 첫 번째 방 바로 보이는데요. 여기 안방이에요. 안방답게 널찍하죠?
어, 상당히 넓은데요?
면적 굉장히 널찍합니다. 가로 세로가 전부 다 삼 미터 중반이 넘어요.
네.
그리고 양쪽으로 창문이 있어서 안방인데도 맞바람 불게 할 수가 있어요. 참 좋죠?
어, 채광도 참 좋고요. 네.
쾌적한 환경 유지하기를. 그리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요즘같이 무더운 여름날도 걱정 없이 생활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서브 욕실도 바로 한번 살펴볼게요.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창문이 있어서 환기하기에도 아주 좋습니다. 반다리 세면대와 변기 위쪽으로 슬라이딩 거울장 설치가 되어 있고요. 한쪽에 안쪽에 아예 샤워 공간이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네요.
서브 욕실인데 샤워 공간이 있네요.
네, 심지어 레인 샤워기도 있고 코너 선반까지 있습니다.
어우, 너무 좋, 좋은데요?
너무 좋죠?
네.
네, 이렇게 욕실까지 살펴봤고 안방에 있는 다용도실도 살펴볼게요. 자, 여기도 건물 구조상 꺾여 있기는 한데 안쪽에는 반듯하기 때문에 어, 수전까지 있어서 여기를 세탁실로 활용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충분해 보이죠? 이 정도면?
아, 이 정도면 세탁기 넣기 충분하죠.
그렇죠. 층고도 상당히 높아요.
네, 맞아요.
채광이 좋은 창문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빨래 건조하기도 좋겠네요.
맞습니다. 근데 안방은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자, 안쪽으로 들어오면 아예 문으로 또 공간 분리가 되어 있어요.
야,
여기는 전용 드레스룸으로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야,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죠.
네.
창문이 있으니까 뭐 습기 조절하기에도 좋고요.
네.
시스템 선반 같은 거 놓으신 다음에 전용 옷방으로 활용하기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럼 붙박이장을 설치를 안 해도 되네요.
그렇죠. 온전히 이 넓은 안방을 그냥 침실 공간으로만 활용하시면 됩니다.
정말 넓게 사용할 수 있네요.
근데 두 번째 방도 넓어요, 심지어. 바로 한번 가볼까요?
아, 그래요? 네.
자, 두 번째 방 엄청 넓죠?
상당히 넓은데요?
여기도 가로 세로가 다, 전부 다 삼 미터가 넘습니다. 창문 아주 큼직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벽지는 두 가지 컬러로 마감이 되어 있네요.
밋밋함이 없어요.
맞아요. 아, 근데 이 정도 평수면, 이 정도 면적이면 진짜 침대랑 옷장, 책상 놔도 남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정도면 충분하죠.
어린 자녀분이나 뭐 성인분들의 침실로 활용하기에 전혀 부족함이 없습니다.
아, 정말 좋네요.
자, 이렇게 넓은 두 번째 방까지 살펴봤는데 심지어 메인 욕실도 정말 넓어요. 깜짝 놀라실 겁니다. 길이 어마어마하죠?
와, 진짜 넓은데요?
진짜 넓어요.
네.
이렇게 큰 메인 욕실 정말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요. 자, 변기 옆으로 반다리 세면대 있고, 어, 서브 욕실과 동일하게 슬라이딩 거울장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울장도 상당히 넓어요.
그렇죠. 넓은 욕실만큼 거울장도 큽니다. 파티션 있어서 샤워 공간 확실하게 독립적으로 만들어주고요. 선반형 레인 샤워기와 일반 샤워기, 그리고 한 개 코너 선반 있고 창문까지 있습니다.
완벽하게 준비가 됐네요.
두 개의 욕실에 전부 다 창문이 있어요.
아, 너무 좋습니다.
네, 이제 기나긴 복도를 다시 쭉 가서 마지막 세 번째 방 살펴볼게요.
세 번째 방도 상당히 넓네요.
그죠? 아, 이 정도면 조금 오버해서 얘기하면 다른 집 안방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제 느낌에는 지금 최소 중간방은 되는 크기입니다.
네.
모든 방이 전부 다 널찍널찍해요. 정말 그 제일 큰 장점 아닐까요, 근데 이게?
아, 맞아요. 모든 공간이 넓다는 게 진짜 큰 장점이죠.
여기도 책상이랑 뭐 침대, 옷장 한 번에 비치하기 충분하죠.
맞습니다.
벽지 두 가지 컬러로 되어 있고 엘이디 조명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완벽하네요.
이렇게 세 개 방 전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주방 살펴볼게요.
아니, 주방도 이렇게 넓어요?
개방감이 진짜 우수하죠?
네.
맞습니다. 바깥쪽은 아일랜드 식탁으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싱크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널찍하게. 요리는 삼 구 가스레인지로 하시면 되고 후드는 매립형으로 군더더기 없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깔끔하네요, 후드도.
와, 싱크대가 크니까 조리대 공간도 엄청 여유 있어 보이죠?
네, 맞아요.
수납장은 상부장과 하부장 통해서 주방용품 수납을 하시면 되고 싱크볼 위쪽으로 환기창까지 있습니다. 근데 환기창이 또 거실창이랑 맞바람 불 수가 있어요.
네. 아, 너무 시원하겠다.
네, 내부 뭐 환기는 전혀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아까 안방에 다용도실 있었잖아요.
네. 맞아요.
주방 옆에 다용도실이 또 있습니다.
야.
여기는 어, 길이가 굉장히 긴 장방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음.
문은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네요.
네.
수전이 두 곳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자, 여기 다 바닥에 단차가 있는데 보일러 있는 이쪽에 세탁기, 통돌이 세탁기 같은 거 놔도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러면 나머지 공간에 다양한 짐들 놓기 좋겠네요.
그렇죠. 창고로 쓰기 너무 좋죠.
네.
자, 그리고 주방 맞은편으로 있는 메인 거실입니다.
와, 거실이 이렇게 넓어요?
운동장 느낌 나죠? 엄청 넓죠?
네, 진짜 넓어요.
양쪽에 전부 다 콘센트가 있어서 소파와 티비 이렇게 원하시는 곳에 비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소파를 이쪽에 비치하신다라고 하면 길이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육 인용 소파는 충분히 비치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냥 원하시는 소파 다 갖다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벽면은 고급스럽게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조명은 메인 등이랑 매립등, 직부등 전부 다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깔끔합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여기는 벽지로 아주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네요. 자, 그리고 보이시죠? 바로 거실 옆에 테라스도 크거든요.
네. 아, 기대돼요.
테라스 한번 나가볼게요.
네.
자, 테라스로 나왔는데요.
와, 테라스가 진짜 넓은데요?
엄청 넓죠?
네. 면적이 어떻게 돼요?
길이가 무려 구 미터가 넘습니다.
구 미터 정말 넓네요.
진짜 말 그대로 왕테라스라고 해도 전혀 뭐 부족함이 없는 면적이에요.
네.
벽면에 야외 조명 설치되어 있어서 야간에도 활용을 할 수가 있고요. 뭐 전기도 쓸 수 있고 수전이 있으니까 물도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준비가 완벽하게 되어 있네요.
모든 걸 다 갖춘 테라스예요.
네, 맞아요.
양쪽으로 배수구가 있어서 관리하기, 청소하기에도 상당히 수월하죠.
맞습니다.
이 정도 넓이면 바베큐 파티는 당연히 가능한 거고요.
당연하죠.
야가, 야외에서 뭐 간단한 체력 단련 같은 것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줄넘기 같은 거 하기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반려견들이랑 뛰어놀기에도 충분해 보이죠.
네. 반려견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그쵸?
네.
아, 역시 테라스는 언제나 옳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문학동에 위치한 신축빌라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거실이 두 개나 있고 모든 방이 널찍널찍하고 심지어 이런 왕테라스까지 보유한 아주 매력 만점 매물이었습니다. 자, 오늘의 집 가장 중요한 분양가는 사억 중반으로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입주금과 정확한 분양가, 위치는 유선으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고 신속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영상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